안녕하세요. 스마트한 태교 골든에듀와 함께하는 시간인데요. 세상을 바꾸는 행복한 태교, 저와 함께 아름다운 이야기로 함께 하겠습니다. 의사소통 전문가 이기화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요. 일 강 우리 부부 태교 수칙은 마련했는가? 여러분들 어, 혹시 결혼하시고 어, 행복한 부부, 부부 생활 수칙 뭐 이런 거 나누셨는지 모르겠는데 어, 부부 십계명 이런 거 있잖아요. 부부 십계명 마련하신 분도 계시지만 하지 않으신 분도 계시는데, 뭐 하지 않으셨으면 지금 오늘 저와 함께 태교 수칙을 마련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준비하셨던 분은 어, 태교 수칙은 뭐지? 우리가 태교할 때 무엇을 지키면 좋지? 뭐 이런 등등의 얘기를 저와 함께 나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저는 어, 매번 강의 때마다 인사를 함께 나누고요. 어, 주제에 대한 내용을 나누고 난 다음에 과제물을 하나씩 드릴 거예요. 아, 지금까지 내가 진짜 학교 다닐 때도 하기 싫었던 과제물 또 해야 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 우리 엄, 이제는 엄마가 되셨잖아요. 예비 엄마에서 이제 곧 엄마가 되실 거니까 엄마는 뭐든지 한다. 예, 그래서 제가 나눠드리는 과제물을 그 다음 강좌를 들으실 때 꼭 일주일 동안 해보고 오셨으면 하는 생각이에요. 그리고 다음 강좌를 예고를 드리고 제 강의는 마치게 됩니다. 자, 그럼 우리 일 강을 출발해 볼까요? 자, 오늘 강의 주제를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우리 부부 태교 수칙 마련했는가? 네. 제가 태교를 해보고 또 제가 만나는 많은 임산부들과 함께 얘기를 나눠봤는데 그 중에 꼭 이런 거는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자료를 정리하면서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어서 몇 가지를 가져왔는데요. 함께 보실까요? 첫 번째, 정보에 휩쓸리지 말자. 여러분들 정말 이거는 엄마로서 일관성을 가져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태교뿐만 아니라 우리가 아이를 낳고 육아를 할 때도 정말 이 사람 말이 맞는 것 같고, 친정엄마는 이렇게 하라 그러고 시어머니는 이렇게 하라 그러고, 또 육아책을 보면요, 솔직히 육아서적에는 어떤 부분은 영재를 키워라, 어떤 부분은 그냥 놀려라, 지금 조기교육 해야 된다, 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얘기를 따를 것인가? 엄마가 지금 태교를 하시면서 그런 일관성을 가지고 해주셔야 앞으로 육아를 할 때도 힘들지 않게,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그럼 우리는 보통 어떤 정보에 휩쓸리는지, 어, 어떤 주부들은요, 임산부들은 이런다고 해요. 어, 하, 애가 뱃속에서 태동을 하기 시작하죠. 이십 주 정도 되면 태동을 합니다. 좀 빠른, 어, 임산부들은 십팔 주 정도 되면 태교, 태동을 하게 되는데요. 이십이, 십팔 주에서 이십이 주 사이에 보통 태동이 시작되죠. 그런데 태동이 빨라도 걱정, 늦어도 걱정이에요. 또, 어, 우리는 모차르트 음악을 들으면 두뇌가 발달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들어요. 어, 모차르트 음악을 들으면 두뇌가 발달돼? 뭐 거기까지는 좋, 좋죠. 그런데 어떤 책을 보면 모차르트 음악을 들으면 수학을 잘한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어요. 그래서 모차르트 음악을 막 틀어주고 이제 우리 아이는 수학자로 만들 거야, 뭐 이런 엄마들까지 나타나게 되죠. 모차르트 음악을 들으면 수학을 잘하는 게 아니라요. 모차르트 음악을 들으면 아이는 태 안에서 아, 음악을 들었다는 경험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리고 음악이라는 것은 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산모가 편안해야, 우리 임산부가 편안해야 아이들이 뱃속에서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그 편안함을 주는 것이지, 모차르트 음악을 듣는다고, 어, 또 수학을 잘한다 라기보다는 우리가 편안하게 해주기 위해서 음악을 듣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잡지 보면 이런 이야기들 있죠. 어, 임산부들은 이런 질문을 많이 해요. 음, 아, 임신, 임신했는데요. 우리 피해야 될 음식 있어요? 네, 굳이 피해야 될 음식이 있을까요? 어, 물론 있죠. 정말 금기해야 하는 음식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정말 잘 아시는 뭐 술, 담배. 정말 이거는 하지 말아야 되는 것 같아요.